할렐루야. 11월 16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사명. 성경에 있어서 사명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천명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운명이라 할 수도 있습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누구에게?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자기 자신에게 바라고 원하는 일입니다. 그럼 과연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네, 할 수 있습니다. 개인을 볼 때는 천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천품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타고난 성격은 어떻습니까? 죽을 때까지 가는 것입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천품을 바꾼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아주 착하게 태어났습니다. 그 착한 마음은 영원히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삶이 힘들고 인생에 있어서 뭔가 참 괴로운 삶을 많이 살다 보면 그 착한 성품이 어떻게 됩니까? 희석된다고 할까? 아주 맛있는 꿀이었는데, 진짜 백이었는데 비를 많이 맞았다고 할까? 꿀병에 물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단맛이 약해지죠? 인생이 그렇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타고난 재능이 있습니다. 공부머리가 타고났습니다. 노래를 잘 부릅니다. 타고났습니다. 춤을 잘 춥니다. 타고났습니다. 어떻습니까? 쉽지 않습니까? 타고난 것은 쉽습니다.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길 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귀하게 여긴다, 소중히 여긴다. 그게 무슨 뜻일까? 내가 공부머리를 타고났다. 그러면 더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아, 나는 노래를 잘 부르는구나. 내가 노래 부르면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 야, 타고났구나. 네, 연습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것이 바로 어떻습니까? 정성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늘이 주시는 사명이 그렇습니다. 생뚱맞고 어려운 것 같지만 귀하게 여기면, 정성을 들이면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길이 쫙 열려버립니다. 희한합니다. 왜? 내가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어떤 사명? 사람을 살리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의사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요리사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요리사는 어떤 봉사를 해야 될까? 어떤 봉사? 예. 요리를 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도 봉사지만 집에 버리는 음식이 많습니다. 재료가 많습니다. 그거 다 가져오라는 거예요. 내가 맛있는 음식 만들어 줄 테니까. 당신 집에 냉장고에 꽉 찼지 않았습니까? 제가 그것을 맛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아주 좋은 봉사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뭘 잘 고쳐. 타고났습니다. 잘 고칩니다. 싱크대부터 시작해서 부서지면 다 고쳐. 배수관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은 그 사명의 빛을 어떻게 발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그 일을 잘할 수 있겠습니까? 네, 사람들한테 알리는 것입니다. 그 동네에 문제가 생기면 나한테 연락하라. 나한테 연락하라. 한 집만 딱 고쳐주면 발 없는 말이 <laughs> 천리가 갑니다. 이웃 동네에서 연락이 오면 우리 집에 변기가 고장났어. 우리 집에 전기가 안 들어와. 물이 새고 있어. 막 들어옵니다. 봉사로 시작했는데 그것이 결국에는 재물이 되어버립니다. 진짜 물질이 들어오기 전에 사람들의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야, 저 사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야, 저 사람에게 연락하면 해결될 수가 있어.
문제를 고쳐줘. 답이 있어. 그런데 타고난 그 재능을 사람들이 발휘를 못하는 것입니다. 오직 돈만 생각하기 때문에. 돈을 주면 고쳐준다. 돈을 내라. 선불. 돈을 주면 고쳐준다. 입금해라. 성금 보내라. 그래야 가서 고쳐주겠다. 이렇게 하니까 돈이 따라오지 않고 명예가 따라오지 않고 결국 하늘로부터 받은 그 재능이 싹 사라지는 것입니다. 무당들이, 점쟁이들이 그러죠? 돈 밝히면 떠나간다고. 복채를 많이 받으면 떠나간다고. 복채도 받을 사람한테 받아야지. 받지 말을 사람한테는 무료로 해줘야 된다고. 그래야지만이 물질이 따라오고 민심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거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형제에게 나한테 잘하면 잘해줘야지. 잘해주겠다. 나한테 도움을 주면 내가 도움을 주겠다. 나한테 웃으면 웃어주겠다. 나한테 좋은 말을 하면 좋은 말을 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니 올 것이 안 온다는 것입니다. 항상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구하듯이, 하나님 앞에 두드리듯이 답답한 사람이 땅을 파야 되지 않겠습니까? 먼저 해야 됩니다. 먼저 할 때 여러분 희한하게 희한하게 생각지 못한 답들이 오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를 원했는데 두 개가 오고 10개가 오고 100개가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무엇입니까? 재능이 무엇입니까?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여, 제 사명이 무엇이옵니까? 제 사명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제 운명이 무엇입니까? 네, 전보러 다니고 자기가 어떻게 하면 잘 살 것인지, 네, 그거 찾으러 다니면요, 답을 찾을 수가 없다. 답을 찾을 수가 없다.
어린 놈이 아버지한테, 어머니한테 제게 유산을 물려주시옵소서. 초등학생이 엄마 아빠 제게 유산을 주시옵소서. 독자지만 외동아들이지만 어릴 때부터 그런 말을 한다 생각해 보세요. 엄마 아빠 제 앞으로 땅 문서 집 문서 해주세요. 현금 얼마 있습니까? 저한테 주십시오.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으면 부모는 꽉 막히는 겁니다. 답답한 겁니다. 이 아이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하고 잘 지내고 열심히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유산을 물려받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점을 보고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그렇게 살면 어른들은 어떻습니까? 깝깝하지 않습니까? 우리 어른들, 청년들, 성장한 사람들, 어른들이 그렇게 살면 깝깝한 것입니다. 누가 주께서 깝깝하게 생각하면 답을 줘도 그 답을 답으로 여기지 못한다. 또 다른 답을 찾는다. 자기가 원하는 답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받은 재능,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재능을 가지고 선하게 선한 일을 계속 하다 보면 또 다른 생각지 못하는 하나님의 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 충성하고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해야 합니다. 해내야 합니다. 그래야 또 다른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까지인 줄 알았는데 이게 나의 일이고 이걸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인생은 끝이 없습니다. 공부가 끝이 없다고 하듯이 학생들은 공부가 끝이 없다고 그러면 이해를 못합니다. 초등학생한테 공부는 평생 해야 돼 하면 이해를 못합니다. 고등학생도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는 어른들 어떻습니까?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공부는 평생 해야 된다. 평생 배우는 것입니다. 공부가 무엇입니까? 배우는 거 아닙니까? 습득하는 거 아닙니까? 평생 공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이번 주 말씀은 사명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빼도 박도 못하는 진짜 진짜 사명이 무엇입니까? 그거 기도해도 응답 받을 수 없습니다. 열심히 살다 보면 그 길을 가게 될지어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일을 꾸준하게 묵묵히 변함없이 하다 보면 보다 더 큰 새 일이 열리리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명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을 하는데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참 일들이 중요합니다. 마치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사람 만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일반 사람을 만나고 형제들을 만날 때 최소한의 기본 예의가 있어야 예수님을 만났을 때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의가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죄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묵묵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다 보면 진짜 내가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지 눈을 뜨게 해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도 말씀을 듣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